나오는 거 있잖아. 가디언 나오는 거 있고, 그리고 금색 카드가 있어. 여기는 금빛.
금빛.
<laughs> 와, 60!
10 정도 할 수 있네.
그냥 저 클래식하게 문방구 가서 사는 느낌하고 있습니다.
원식이가 무거운 거
와,
그냥 느낌이 그렇다고요.
와, 오, 오씨, 뭐가 들어 있길래.
안 나오려고 하는데 금카드?
와, 오늘 가위 좀 가져와. 비상해다 이거. 금색인가 보다.
간다 간다.
와, 이렇게 뜯으면
아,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 메가 브레이브 두 개랑 메가 뭐라고 이거?
오케이, 됐다.
메가 심포니아 두 개. 지금 메가 심포니아 두 개 중에 하나 뜯고 있습니다.
Feel like Symphonia. <laughs>
Big House baby.
House baby. 와,
가자 가자 가자. 썬더라이.
Thunderlight 대우진의 와, 이쁘다 이뻐.
케이시 케이시.
아이스크. 오, 가요가 홀로 좋습니다.
오, 오케이. 가이오가
짝짝 쿵짝짝 따라라라라라 Give me the good card.
Big House Korea.
대상한 시계. 와!
와, 오, 웨딩.
오이!
후딘 뭐야? 후딘 뭐야?
오이. 오.
AR.
유일하게 여기 151 캐릭터 AR. 이게.
오, 후딘. 어딨어, 어딨어? 슬리브 어딨어?
와, 후딘 나이스. 시작 좋다. 일단 저희의 favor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후딘 AR.
아,
또 제가 후딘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축하드립니다.
웅딘.
색깔이
후딘 AR.
오, 윤겔라.
윤겔라
이런 거 이쁘다.
원래 박스에 한 얼마야? 이게 3만 원.
3만원?
아, 3만 원.
근데 지금 20% 세일해가지고
아,
되게 싸게 팔고 있구나.
24,000원?
음.
<laughs> 거기 말도 안 되는.
아,
여기 활력 있어.
뭐 나왔어?
하, 저 에너지 하, 형식 라레너 라레너 라레너.
형식업, 형식업, 라렌업, 라렌업. 형님들 힘을 주십시오. 형님들.
자, 에이펙스 이겨야 된다.
형님들 힘을 주십시오. 뭐 나와야 돼, 뭐 나와야 돼, 뭐 나와야 돼, 뭐 나와야 돼.
자, 여러분 TMI
MUR, MUR.
MUR, MUR 뭔데?
MUR 그거 심포니아.
MUR 심포니,
이 새끼 심포니아가 아니라 가디언.
메가 가디언.
<laughs> 내가
가디언.
메가 가디언.
심포니아.
떴다, 떴다, 떴다.
이거 뭐야?
이번에 떴는데?
오, 좋습니다. <laughs> 오,
Let's go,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라렌 up, 라렌 up. 아, 라렌이가 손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형님들.
<laughs> 제가 일부러 다 조절.
아, 다 섞여가지고 그지?
솔직히 깔려면 순식간에 다 SR 다 5개 뽑을 수 있어요.
라렌이가 제 생각에는 지금 손이 똥손인 것 같습니다, 형님들.
씨발. 자극하지 마. 아! 뭘 기태 리어롤 치코리타. 와! 목소리 키텔.
떴는데? AR.
와, 이쁘다. AR.
이거 이쁘지 이거. 좀 클래식한 친구들이 많이 나오네.
목도리?
목도리 키텔.
목도리 키텔.
목도리 키텔.
아하. 와, 얘네가 어떤 순서로 도대체 넣어놓은 거야 이거를? 섞지 않고 뽑았을 때 어떤 확률이 나오나?
아, 라렌이가 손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형님들. 지금 24,000원이 지금 공중분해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아, 라렌이 최근에 초전 피카츄 하나도 못 뽑고.
다 제가 뽑아. 금색 있었어?
금색은 아닌데 그에 준하는
뭐 봤나요? 뭐 봤나요?
완철포, 에어코일, 날토스. 와,
오,
메가킹가.
그래도 이쁘지 않아요?
얘도 지리네.
응.
와, 이번에 카드들 이쁘다.
RR.
와, 이번에 카드들 이뻐.
킹가.
아, 라렌이 표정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무표정으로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아, 미안해. 너무 자본주의 쩔어가지고 <laughs> 카드 보면 머리 위에 가격이 떠.
아, 구경이 지금 아직 문방구 안 닫아가지고 또 라렌이 이거 여기서 안 나오면 또 문방구 가자고 또.
아씨, 라렌이 급발진 피트스탑 갈 수도 있어.
라렌이 또
그냥 문방구 피트스탑 가가지고 그냥.
자존심이 있지 또.
여러분, 맥라렌의 피트스탑 속도는 1.8초.
형님들 라렌 up, 라렌 up.
오, 와, 이것도 메가다. 이것도.
얘 금카드가 나오는 거야.
반응만 보시면 알겠죠?
<laughs>
별로 대단한 게 안 나온 겁니다.
쟤를 너무 잘 읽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져서 지금 제가 요즘 좀 심리학 수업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까는 걸 볼 필요도 없어요. 소리만 들으면 됩니다.
그러긴 해.
너무 티나. 그래서 제가 그 장점이잖아, 뭐 장점이에요, 그거 제. 핫! 와! 아우, 이쁘다, 이거 AR.
AR, AR.
눈쓰게. 머리가 초코송이 같이 생겼죠? 귀엽다. 와, 얘네 이런 거는 어떻게 만드는 걸까?
라렌이는 AR 딸이네.
이거 왜 이렇게 묵직하지?
제발 제발.
와, 졸라 묵직해. 와,
보여주나? 보여주나?
우리 5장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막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물먹이, 이어롤, 루주라, 하이!
보여주나?
자포코일. 아, 자포코일이라 무거웠구나. 코일이 3개가 몇 개가 뭉쳐있으니까. 가자.
좋았다, 좋았다.
와, 덩쿨이 일러스트 미쳤다.
떴나, 떴나? 떴나요?
졸라 이쁘다.
떴나요?
빈큐브 태우진의
떴나요? 어? 아, 윤겔라.
아수라 발발타 제게 금빛을 주소서.
가자, 가자. 형님들 라렌 up, 라렌 up.
라렌.
하나님, 부처님, 시바신, 가네시. 와. 오.
버브광이야? 아니야.
이래도 리자드 라르토스 라티오스 앤 헛.
오, 뭐가 보이는데? 아, EX 서랑
오. 와, 근데 이번에 카드가 이게 EX인데도 좀 많이 이쁘지 않아 이거?
메가 눈서랑.
색깔이 상당히 이뻐. Feel free, feel free. 좀 뜬 거 보니까 지금 심상치 않은데 이거 초판 느낌 나네. 아니구나, 코코리는 초전에서 나왔구나. <laughs> 베이리프, 이어롤. 왜 이어롤 왜 이렇게 많이 보는 거야?
뭐. 아, 오케이.
와.
아쉽게 됐습니다. 라렌이 목소리만 들으면 압니다.
네, 지금 향해서 가고 있어 지금.
저 친구는 도파민을 참지를 못해요. 소리를 지르게 돼 있습니다.
자, 마이크 멀리서도 들어가는 그거 들고 있으니까. 가재 새끼가. 아씨. 아, 미안해요. 꿈과 희망이 가득한 어린이들의 카드모에.
세상에 나쁜 나쁜 포켓몬은 없죠.
아, 요즘 블루 가재 들어와서 유입돼서 문제라던데 우리나라 하천에. 이번엔 빨간 가재 말고 이제 파란 가재가 터졌다고 하더라고. 근데 걔네가 심지어 처녀 생식이 가능하대요. 남자가 필요 없답니다. Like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나온다.
아, 와, 근데 진짜 이거 그냥 얘네가 섞어놓은 대로 뽑고 있는 건데 진짜 끝까지 이걸 마지막까지 뭐, 와, 라이코.
떴나요? 떴나요? 아,
아, 우와, 이거 좀 심상치 않다, 이거 색깔. 내가 아는 이거 그거 아니야.
조금 혹시
자,
가디언, 가디언. 하나, 둘, 셋.
오, 이상한 사탕 SR.
마이크, 마이크. SR.
좋다. <laughs>
이상한 사탕이 게임에서 먹으면 레벨 1 up하는 거야.
와, 그렇네. 실제로 이거 하면은 진화 건너뛰고 할 수 있대.
그지?
게임에서. 특히 이진화 해야 되는 애들은.
그래서 치트 쓰면은 이상한 사탕 졸라 많이 먹으면.
아, 맞아. 레어 캔디야 이게?
아, 레어 캔디.
아, 나도 포켓몬도 좀 했거든요. 제가 뭐 그냥 scalper가 아니라 이 게임을 정말 하는 사람이었어요. 정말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가자.
아, 발로란트도 지금 신용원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오늘.
라렌업, 라렌업. 솔직히 지금 이 정도 남았는데 어디까지 기대하고 계세요?
지금 왜냐면은 SR 하나 떴죠.
기대감은 아직 남아 있습니까?
하나 더 남았거든요.
뭐 어느 정도 기대하고 계세요?
저는 메가 가디언 뭐 MUR까지는 아니더라도 SAR 정도 떠도 저는 좀 만족합니다.
MUR?
예.
SAR, 오케이.
와, 파도타기 bitch bitch.
오.
이금무 진화전인 것 같은데.
Let's go.
호곰곰, 다타론, 물먹이, 인텔리온, 메가뉴. 얘 걘가? 그 새끼 치코리타 진화한 새끼야? 아, 이게 도대체 어디에 있길래 나의 그 카드가.
몇 장 남았죠?
지금 총
6팩, 7팩. 7팩 남았는데 여기 SAR 이상이 하나 뜬다.
무조건 있다.
Let's go.
할렐루야. 아!
서치팩이었습니다, 형님들.
오.
우린
갑니다, 형님들.
공짝짝 공짝짝. 라렌업, 라렌업.
넝쿨이, 민규호, 대우진의 자포콜. 와!
오!
SR. 좋습니다.
메가 가디언 SR.
진짜 나왔네.
Sleeve 팀, sleeve 팀.
The way on the way.
와.
Sleeve 팀 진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메가 가디언 EX SR 나왔고요.
Not bad. It's a classic card. You need that card. 아, 근데 여러분 진짜 포켓몬 카드도 거의 뭐 배그 스킨 뽑는 것만큼이나 빡세. 배그 스킨도 돈 많이 써야 된다며. 막 그 뉴진스 풀세트로 뽑으려면은 많이 들지.
그지, 천장 같은 게 있잖아.
그 배그
배그? 이거 좀 되게 많이
개 많이 들 것 같은데.
이거 부가티 나왔을 때도 되게 많이 들었어.
30만 원 나오잖아.
와, 천장이?
100만 원까지도 가는 거.
어?
아, 봐버려가지고.
봐버렸죠?
카드들이 이뻐, 메가 쪽이 확실히. 포켓몬이 요즘 도끼가 바짝 올라.
더 자극적인 디자인으로.
물먹이. 그러니까 화염레오? 얘도 졸라 인기 많던데.
마지막입니다. 형야들 SAR 뜨나요?
나,
공짝짝 공짝짝. 일단 뭐가 특별한 게 있긴 있어요. 아, 가이오가였네요.
뭔가 기쁘면서도 뭔가 살짝 아쉬운 이 기분. 아, 좋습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 또 손님들 한번 까게 하는 거 어때?
그러니까 라렌이는 살짝 퇴근하고 나중에 다시 올게요. <laughs>